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마가복음 삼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살리는 생명이 있고 죽이는 사망이 있습니다. 나 자신을 죽이는 것도 있고 나 자신을 살리는 것도 있고, 이 세상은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살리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죠? 죽이는 사람으로 살지 않고 말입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하는 모습들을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주 거룩하고 경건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 저들이지만은 저들의 속에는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을 죽일까 의논하고, 회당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 듣는 시간에도 어떻게 하면은 꼬투리를 잡아서 죽일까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산 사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 불행하죠? 여러분, 그러한 생각이 마귀로부터 오는 생각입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참 조심해야 될 것은 죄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죄는 나를 죽입니다. 나의 삶을 불행케 하는 것입니다. 나도 죽일 뿐만 아니라 이웃도 죽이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되는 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에 빠지면은 죽이는 사람이 되고요, 죽는 사람이 됩니다. 그렇게 살면은 정말 안 되죠. 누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은 실제 삶에는 그렇게 살고 있단 말입니다. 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가 하면은 죄에 빠지면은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술에 취하면은 사람이 다른 사람이 되죠. 마찬가지로 죄에 빠지면은 그렇게 됩니다. 모두 다 사망으로 가게 됩니다. 다 불행으로 가게 됩니다. 이 죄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는 항상 죄를 조심하라. 죄가 너에게 다가오는 것을 잘 분별하여서 항상 경계해라. 항상 말씀하시죠. 그 죄는 사망의 생각, 죽음의 생각으로 들어오면은 우리는 거기에 빠져버리면은 그렇게 보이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내가 주인이 아니고요. 내가 돈 주고 산 것도 아닙니다. 주인 되시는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것 알고 사셔야 됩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에요. 오늘 살고 있다는 이 삶도 내가 결정권이 전혀 없어요. 물론 내일 또 내가 살 것이라고 하는 기대감은 가지고 있지만은 보장은 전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주인이 따로 있다고 하는 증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나 자신을 주인 보시기에 잘 살아야 됩니다. 주인의 것인데요. 예, 주인이 누구세요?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주인의 것을 가지고 살리는 삶을 살아야지 마귀에 빠져서 죄에 빠져서 죽이는 삶을 살면은 이것은 주인 앞에 정말 가치 없는 그러한 삶을 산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회당에 계실 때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에 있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 사람을 살려주었어요. 오 절에 보시면은 정말 그 마른 손이 나음 받아서 회복되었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볼 때 다른 사람들은 다 기뻐하였지만은 그러한 것을 보고 아주 불쾌하게 생각한 사람이 있었는데 바리새인들이었어요. 복을 복대로 보지 못하는 이 불행한 사람. 아니, 예수님께서 평생 손이 말라서 정말 불편하게 살아가는 그 불쌍한 사람을 고쳐 주신 사건을 보고 우리는 다 기뻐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왜 이 바리새인들은 아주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저들이 모여서 어떻게 하면은 저 예수를 죽일까 의논했다는 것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기뻐할 것을 기쁘게 보지 못하고 오히려 악하게 보는 것입니다. 이건 무서운 것입니다, 여러분. 죄에 빠지면은 그렇게 생각이 되고 그렇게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주인의 것을 가지고 얼마나 주인이 기뻐하시는 대로 잘 사용했느냐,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이것 알고 살아야 됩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기쁨대로 살다가 죽으면 끝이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주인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인의 것을 알고 주인의 뜻에 맞춰서 잘 사용하다가 주인이 거두시면은 주인 앞에 가서 그동안 어떻게 살았느냐를 가지고 심판을 받습니다. 그 심판에 따라서 영원한 삶에 그 영향을 받아 살게 됩니다. 이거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알려주셨죠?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주인으로부터 받은 나 자신을 주인이 기뻐하시는 대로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주님께서 영으로 항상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구원받은 우리들에게는 이 마음에 무엇이 나타나는가 하면은 죄에서 오는 생각, 나를 불행케 하고 나를 파괴시키는, 나를 죽이는 그러한 생각이 나타나고요. 또 하나는 주님 믿는 자에게는 주님의 마음, 주님의 생각이 항상 나타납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둘 중에 하나를 믿어야 됩니다. 둘 중에 하나를 품어야 됩니다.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의 것으로 삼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일지라도 이 세상에서 어려운 일을 당할 수 있죠. 원치 아니하는 여러 가지의 아픔을 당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당하지만은 변함이 없는 것이 있다면은 나에게 내 마음에 주님의 인도하심, 주님이 함께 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길이 항상 나타납니다. 어떻게 해요? 생명의 생각으로 나타납니다. 그것이 주님의 손길이에요. 주님의 인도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믿는 사람입니까? 죄를 믿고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을 믿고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믿음의 생활을 한다고 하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데도 실제 삶에 있어서는 예수님을 믿는 것보다 죄를 믿고 따라간단 말입니다. 구원받은 자일지라도 죄를 믿고 따라가면은 고통을 당합니다. 죽음의 그늘에 빠집니다. 우리가 원치 아니하는 무거운 멍에에 눌림을 받습니다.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포로생활을 하게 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이 살아있다고 알려주셨죠. 이것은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주님의 영이 살아계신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그분이 바로 생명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예. 그 생명이 객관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생명이 되어 주셔서 내 안에 사신다고요. 그래서 생명에서는 생명의 생각이 나타나거든요. 그것을 우리가 듣고 믿고 따르고 품고 살아야 돼요. 그렇게 살아야 죽음을 누리고 사는 불행한 인생을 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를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그를 믿지 아니하면 어떻게 됩니까? 죄에 빠져서 사망의 고통을 겪게 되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를 하셨어요. 주인이 한 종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맡기고 한 종에게는 두 달란트를 맡기고 한 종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기면서 이것 가지고 장사하라고 했습니다. 맡겼지요? 이 돈을 종에게 주지 않았어요. 주지 않았어요. 종의 것이 아니에요. 주인의 것입니다. 주인의 것을 맡겼다고요. 맡겨서 어떻게 하라고요? 장사하라고 했습니다. 장사가 누, 그 장사의 이득이 누구의 것이 됩니까? 주인의 것입니다. 즉 무엇입니까? 이것을 가지고 주인을 위해서 살아라는 뜻입니다. 너를 위해서 살지 말고 주인을 위해서 살아라고 하는 뜻이죠. 우리들의 생애가 그러한 것입니다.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셨어요. 나라는 존재를 맡기셨으니까 주인이 거두어 가시죠. 나에게 주셨으면 어떻게 주인이 거두어 갈 수 있습니까? 내 것인데. 그렇죠? 내 것으로 주시지 아니하셨어요. 맡기셨어요. 그래서 주인이 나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거두시는 것입니다. 주인이 말이에요. 그래서 나라는 존재는 주인의 것입니다.
어떻게 무슨 목적으로 나에게 맡기셨는가? 주인을 위해서, 주인의 이익을 위해서 장사하라 그 말입니다. 그 세 사람 중에 두 사람은 주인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지요. 그래서 많이 남겼어요. 그 모든 건 누구의 것입니까? 주인의 것이죠. 나중에 주인 앞에서 결산할 때 주인에게 많은 것을 드렸어요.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장사하지 않았어요. 그대로 가져왔어요. 무슨 뜻이에요? 주인을 위해서 살지 아니했다는 뜻입니다. 자기를 위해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주인은 주인을 위해서 장사한 사람에게는 그에게 수고한 대가를 충분하게 계산을 해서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즉 무엇입니까? 주인을 위해서 충성히 산 것이 곧 자기 자신을 자신에게 돌아오는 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쫓김을 받았습니다. 슬피 울며 살게 되는 불행한 자가 되었어요. 이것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죄는 우리를 어떻게 속이는 줄 아세요? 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려고 그러냐? 너를 위해서 살아라 그럽니다. 너를 위해서, 너의 만족을 위해서, 내가 좋다는 대로 너의 만족을 위해서 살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마귀가 하는 것입니다. 그 사상에 무엇이 들어가 있습니까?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완전히 무시하고 자기가 주인으로서 자기를 위해서 살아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유혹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마귀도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한 저주와 불행 속에서 사, 살아갈 저들을, 저들이 우리 사람들도 속여서 그렇게 영원한 불행 속에서 살도록 유혹하는 것입니다. 사탄이 어떻게 나를 사랑하겠습니까? 속아서는 안 됩니다. 오늘 하루도 주인이 주신 것이죠. 내가 오늘 이곳에서 살고 있다는 것도 주인의 허락하에서 살고 있는 것이죠. 주인이 거두시면은 그냥 가는 것입니다. 주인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우리는 배우고 훈련하여서 더욱더욱 잘 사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보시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이렇게 죄에 빠져서 자기도 죽이고 남을 죽이는 이 사망 아래서 속고 사는 불행한 자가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살았느냐는 여러분의 영혼에 영향을 절대적으로 끼칩니다. 내일을 위해서 오늘 깨어서 믿음으로 잘 살아야 됩니다. 마귀는 기회만 있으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다고 하나님께서 수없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가까이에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바로 이 죄에 빠집니다. 죄를 믿어버려요. 죄의 말을 확실히 믿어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죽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빠져서는 아니 되죠. 살리는 것은 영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가야 내가 살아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내가 살아난다고요. 내가 살아야 주인을 알게 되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주인의 뜻을 알게 되고 그렇게 살아가게 하는 소원된 마음의 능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의 성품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아니하면은 죄의 성품을 따라서 죄 쪽으로 가는 그러한 부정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노력하고 수고하고 발버둥 쳐서 하나님을 가까이해서 살리는 영의 능력을 받고 살아가야 합니다. 주인을 위해서 열심히 장사한 그 종에게 그가 수고한 모든 것을 주인이 그 종에게 다 주었습니다. 주인에게 충성하는 것이 자기를 위한 참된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정말 깨닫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마귀에게 속고 살지 마세요. 태어날 때부터 가져온 죄의 성품에 속고 살면은 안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